여기는 서초 콕캉스 행사가 열리고 있는 서초문화예술공원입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열리는 서초 콕캉스는 양재종합사회복지관이 주최하는 서초구의 가족 힐링 캠핑 행사입니다. 나눔존, 포토존, 놀이존 등 다양한 체험 행사들이 열리고 있는데 가정의 달 오월을 맞이하여 이웃을 생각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각 체험관들을 돌면서 같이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여기는 서초 콕캉스 행사가 열리고 있는 서초문화예술공원 잔디광장입니다. 서초 콕캉스는 양재종합사회복지관이 주관하고 서초구청이 후원하는 서초구의 가족힐링 캠핑 행사입니다. 나눔존, 포토존, 놀이존, 체험존, 그리고 협력존으로 나누어 어린이들과 주민들이 어울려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주민들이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사전 접수한 가정에는 푸짐한 기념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에는 가정의 달 오월을 맞이하여 행복한 날 이웃사랑 실천이라는 명칭으로 이웃을 생각하는 기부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의 숨은 물품, 생필품을 기부하고 그 물품을 일 인 가정에 전달하는 뜻깊은 행사입니다. 여기는 체험존입니다. 피리 만들기, 타투 스티커 등을 체험할 수 있는데 귀여운 어린이들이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직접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좋아 많은 가족들이 참여합니다. 여기는 나눔존입니다. 플리마켓이 운영되고 있는데 쓸만한 물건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들이 직접 참가하여 본인이 사용하던 물건을 싸게 판매하면서 경제도 익히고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뜻깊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일천여 명의 주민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무료로 제공하는 팝콘과 솜사탕 코너도 인기가 많습니다.
여기는 에어바운스가 있는 놀이존입니다. 어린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코너입니다. 무대 옆에는 주민들이 기부한 경품들로 산더미를 이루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의 두뇌를 발달시키는 로봇게임도 재미있고요. 무대 뒤쪽 넓은 잔디광장의 자유놀이존도 즐거운 장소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무대 행사가 시작됩니다. 즉석 이벤트로 행운을 가져가는 재미있는 타임입니다.
그리고 네, 우리 큰 상품을 고른 조인이에게.
이어서 행복한 날 이웃사랑 실천의 함께 해요를 위해 전성수 구청장이 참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구청장 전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따뜻한 마음을 가득 담아서 오늘 정말 뜻깊은 우리 어려운 우리 서초의 어려운 친구들, 어려운 분들한테, 약자들한테 우리 서초의 따뜻한 마음을 전-
동행박스에 생필품과 응원 메시지를 작성하여 일 인 가정에 기부합니다. 이제는 미니 운동의 시간입니다.
시작합니다. 야! 자, 과연 어떤 팀이길지 다치지 않게 넘어지.
전문 엠씨가 진행하는 가족 참여 활동인데 참여한 주민 어린이들이 함께 즐기는 즐거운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감동 나눔 페스티벌인 서초콕 행사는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되어 매년 오월에 개최되는데 날이 갈수록 더 많은 주민, 어린이들이 참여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다치지 않게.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형님.
서초 콕캉스 행사 잘 보셨습니까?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